오늘 하나님 말씀 우리 로마서 십삼 장에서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신약성경 이백오십팔 면에 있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이백오십팔 면 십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 찾으셨으면 교독합니다. 십일 절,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십사 절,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합니다. 빛의 갑옷을 입자. 빛의 갑옷을 입자. 최근에 겟세마네 기도회, 저녁 여덟 시 기도회를 통해서 계속 함께 나눈 말씀은 마지막 때, 즉 세상과 역사의 종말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 종말에 대한 말씀이 어디에 집중적으로 나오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에 나오는데 그 모든 말씀, 여러 비유들, 주님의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 보면 핵심과 요지는 뭐냐면 너희는 깨어 있어라. 아멘. 주님의 말씀이 뭐냐? 너희는 잠자지 마라. 깨어라. 너희는 주님이 다시 오는 것을 알고 준비하라. 잘 살아야 한다. 기다리며 살아야 한다. 그게 주님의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이천 년 전 처음으로 오셨습니다. 예? 성육신 하셨죠. 베들레헴 마구간에 태어났고 나사렛에서 사셨고 삼 년 반 공생애를 행하셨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심으로 이 땅에서 삶을 마감하셨습니다. 근데 그 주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주님이 하늘 보좌로부터 다시 이 땅에 오시는 것이 마지막 때에 있을 재림이라는 거예요. 아멘. 재림은 뭐냐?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재림하실 때 우리 주님의 모습은 우리가 지금은 전혀 상상할 수가 없는 그런 이 땅의 것으로 형언할 수가 없는, 우리가 어떻게 묘사할 수가 없고 알 수가 없는 영광스러운 위엄이 찬 그런 모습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예수님의 모습, 요한계시록 일 장에 그분이 어떤 모습으로 묘사되냐를 보시면 그분은 영광의 주님이신 거예요. 그 영광, 이 땅의 영광이 아닌 하늘의 영광, 하늘의 위엄으로 가득한 그분이 이제 모든 것을 공의로 심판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마지막 때 주님이 오시면 알곡과 가라지, 충성된 종과 불충한 종, 지혜로운 처녀와 미련한 처녀, 그리고 의인과 악인, 염, 염소와 양이 나뉘게 되고 전혀 다른 영원한 운명, 영원한 생명, 또 영원한 형벌, 이것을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은 다 섞여 있어요. 지금은 이 땅에서 그냥 사는 거예요. 의인도 있고 악인도 있고 양도 있고 염소도 있고, 그리고 그게 구태여 드러나지도 않아. 그런데 마지막에는 주님이 오시면 나뉘는 겁니다. 주님은 나누세요. 사람들은 자주 이렇게 반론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예수님 재림한다는 소리는 초대교회 때부터 계속 있어 왔지 않습니까? 성경에 재림한다고 써 있고, 근데 주님이 곧 다시 오신다, 재림한다. 근데 주님 다시 안 왔잖아요. 이천 년 지금 지났는데 마찬가지로 안 오셨잖아요. 오늘 이 날이 예수님 안 오고 지나갔잖아요. 그러니 양치기 소년 거짓말처럼 재림의 메시지 이상한 헛소리 아닙니까? 왜 교회가 맨날 이상한 헛소리 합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 심지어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조차도 재림의 복음을 비웃고 눈에 보이는 모든 게 영원한 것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사람들은 교회에 나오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믿는다 이거예요. 내 죄를 사는 십자가, 아멘. 근데 재림 그러면 시큰둥한 거예요. 재림 그러면 응? 아멘 안 하고 아멘 해도 속은 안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인 성경은 재림에 대해서 그날은 반드시 온다, 그날은 도둑같이 갑자기 온다, 이거를 계속 강조합니다. 재림은 온다, 아멘. 근데 곧 온다, 갑자기 온다. 예수님 말합니다. 언젠지는 나도 모른다, 나도 말할 수 없다. 근데 그날은 꼭 온다, 곧 온다. 여러분, 베드로후서 삼 장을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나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 즉 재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이천 년 세월이 흘렀어요. 재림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으니 어, 재림은 뻥, 가짜, 헛소리 아니, 헛소리일까요, 여러분? 아니요. 여러분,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하나님의 시간 개념은 우리의 시간 개념과 전혀 다르다는 진리를 일단 여러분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달라요.
우리는 천년이 길다 그러지만 하나님께는 하루 같고 또 하루가 천년 같고 영원의 관점에서는 이 땅의 시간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관념과 다르기 때문에 곧이라는 말이 우리가 생각하는 곧과 다를 수 있고, 그리고 이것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이천 년 전부터 지금 이때, 이천 년 전보다 지금 이때는 예수님의 재림이 훨씬 더 가까운 때예요. 이천 년 전보다 지금은 재림이 더 가까워요. 왜냐? 이천 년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이미 여러분 이천 년 전 이 로마서를 쓸 당시에 사도 바울은 그런 깨어있는 영적인 의식 속에서 이렇게 말씀을 본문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아멘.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났어요. 그리고 사도가 된 거예요. 그리고 그때로부터 로마서를 쓸 때까지 수많은 시간 동안 복음을 위해 달렸고, 바울이 로마서에서 뭐라냐? 그때보다 지금은 더 구원이 가까웠다. 주님 만날 날이 가까웠다. 그러니 잠잘 때가 아니라 깨어날 때다. 이천 년 전에 바울이 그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 역사는 시간이 흘러갈수록 점점 더 악해지고 더 어두워집니다. 그게 뭐냐? 응? 어둠이라는 거예요. 어둠에, 어둠이 임한다는 거예요. 세상이 발전하는 것 같죠? 차가 날, 날마다 새 차가 나오고 핸드폰이 맨날 바뀌고 새로운 기술 나오고 세상이 좋아지는 것 같죠? 아니요. 영적으로는 점점 퇴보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는 점점 더 혼잡해지고 점점 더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 밤이 지금 깊어가는 거예요. 역사의 밤이 깊어갑니다. 그러나 예수님 다시 오실 때는 어떻게 되느냐? 지금 밤이 깊어가지만 예수님 주님이 오실 때는 감춰져 있던 모든 게 훤히 드러나고 만물을 꿰뚫어 보시는 주님은 심판주로서 모든 것을 각 사람에게 그대로 보응하신다는 거예요. 심는 대로 거둔다. 아멘. 행한 대로 갚으신다. 그 말이 지금은 가짜 같죠? 악인이 잘 되는 것 같죠? 세상이 좋은 것 같죠? 여러분, 주님이 오실 때는 그대로 공의롭게 주님은 다 갚으신다는 거예요. 드러난다는 거예요. 지금은 감춰져 있는 것, 지금은 아무도 모르는 것, 내 안에 있는 것, 당신 안에 있는 것, 우리는 서로에 대해서 모르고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 모르지만 주님이 올 때는 이제 어두움 가운데 있던 게 다 드러나서 주님이 보응하신다. 이게 뭐냐? 대낮이 밝아오는 빛의 역사가 주님과 함께 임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영적으로 깨어서 주님의 다시 오심, 도둑같이 임하게 될 그날을 맞이할 준비를 하며 잘 살아야 하는데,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은 도전과 각성의 말씀을 줍니다. 뭐라냐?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지금 이 시대적인 상황이 그러하니, 급박하니, 이제는 응? 이 주님이 오시면 빛이 임할 것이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마지막 때인 이때는 악의 역사, 죄의 역사, 어둠의 역사가 팽배하기 때문에 여러분 신앙을 정비하고 삶 자체를 새롭게 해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지금은 여러분 잠에서 깨야 할 때예요, 진짜. 예, 어수룩하게 있으면 안 돼요. 지금은 신앙을 정비해야 돼요. 내 신앙이 천국 갈 신앙인가? 내가 주님의 인정을 받을 신앙인가? 이제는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신앙이 중요한 거예요. 왜? 마지막이기 때문에. 아멘. 여러분, 내일 시험 본다면 이 밤은 공부해야 할 밤인 거예요. 내일 시험 보는데 오늘 놀고 잠잔다면 나는 준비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뭐라냐? 어둠의 일을 이제 벗어야, 벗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둠의 일을 벗어야 돼요. 아멘. 어둠을 더덕더덕 붙이고 있으면 안 되고 이걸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한다. 갑옷은 그냥 옷이 아닙니다. 갑옷은 뭡니까? 이거는 전쟁할 때 입는 옷이 갑옷이에요. 갑옷은 싸울 때 입는 옷이에요. 근데 우리가 입어야 할 갑옷은 쇠와 놋으로 만든 갑옷이 아니라 뭐냐? 빛의 능력으로 가득한 갑옷인 줄 믿습니다. 당신에게 빛의 갑옷이 입혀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빛은 뭘까요? 빛은 뭘까요? 여러분, 태양빛도 빛이고 전등빛도 빛이고 촛불도 빛이지만 그런 우리가 보는 눈에 보이는 빛은 영원한 빛이 아니고 그 빛은 마귀와 지옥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빛으로 마귀가 떠나가지 않아요. 방을 환하게 한다고 마귀가 떠나가지 않아요. 그러면 빛의 갑옷을 만들어주는 빛은 뭐냐? 빛의 갑옷은 무엇으로 만들어지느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의 빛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가 빛이에요? 예수님의 빛이세요. 그분은 세상의 빛이세요. 그분은 지옥을 이기셨고 마귀를 이기셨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 마귀의 머리를 깨뜨리려고 뱀을 죽이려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 주님으로 각 사람이 옷을 입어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는 예수님을 믿느냐? 예, 믿습니다. 그러면 너는 예수로 옷을 입어라. 예수님을 구경만 하지 말고 예수님을 방문만 하지 말고 너는 예수로 옷을 입어라. 세상의 옷 또 갑옷은 우리 몸 위에 걸칩니다. 제가 지금 양복을 입었는데 벗으면 와이셔츠, 입으면 양복, 위에다 계속 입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으로 옷을 입으려면 어떻게 하느냐? 그거는 껍데기 다 입는 게 아니라 내면에서부터 빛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예수를 옷 입는 것은 밖에서 입는 게 아니에요. 내면에서부터 빛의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그건 뭐냐? 기도의 역사가 일어나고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지금도 기도를 우리가 하고 있어요. 이 밤에도 기도하러 모였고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더 깊은 영적인 기도로 계속 나가야 하는 겁니다. 빛을 향해 나아가는 거예요. 아멘. 기도하면서 밝아지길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 말씀이 우리 안에 있지만 더 강하고 충만하게 말씀으로 채워져야 하는 거예요. 당신을 건드리면 말씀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아멘. 어떤 일을 만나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여러분, 성령님을 우리가 사랑하지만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 전체를 사로잡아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역사가 일어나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빛의 갑옷이 우리의 삶 전체를 두르게 되고 싸움에 나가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악한 때예요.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받아 멸망했습니다. 소돔 고모라는 없습니다. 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어요. 근데 소돔 고모라가 왜 망했느냐? 주된 죄가 뭐냐? 동성애. 하나님 미워하는 일을 자행할 때, 그 악이 극에 달했을 때 하나님이 소돔 고모라를 불로 태우셨는데, 여러분, 내일 동성애 퀴어 축제가 이 부평 땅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알고 있고 우리는 이제 나가서 전쟁을 하는 겁니다. 이제 교회가 예배만 드리면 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세상 속에 나가 전쟁을 해야 돼요. 아멘. 예, 몇 명 가느냐 물어봤더니 한 백육십 명 간다고 통계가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 백육십 명 갖고 안 돼요. 내일 불가피한 일이 있겠죠. 결혼식도 있고 뭐도 있고. 그런데 여러분, 지금은 뭐냐? 마지막 때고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싸워야 하는 사람들이. 이제는 신앙의 질을 바꿔야 돼요. 신앙의 초점과 방식을 바꿔야 되는 겁니다. 이제는 그냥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면 내 의무 다 했다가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상 속에서 행해야 됩니다. 여러분, 내일 우리는 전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밤에 뭘 하냐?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사실은 지금 여러분 다 우리 금식 들어가야 돼요. 다 잿더미에 앉아 회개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그걸 안 하는 거예요. 왜냐? 이 마음이 겸비하지가 않은 거예요. 정말 이때가 악한 때고 이때가 마지막 때고 이때가 깨어날 때라는 걸 믿는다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애통하는 마음이 있으면 무릎을 꿇고 주님을 찾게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소돔 고모라를 위해 중보했듯이 우리가 이 부평 땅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고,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이 제가 하는 말이 잔소리로 시끄러운 소리로 들리지 않고 여러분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리기를 축원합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제는 여러분 갈리는 때예요. 내가 어느 편에 설 것인가 결단할 때예요. 바알이냐 야훼냐, 예수님이냐 세상이냐, 이제는 선택을 해야 할 때예요. 적당이란 말은 이제 없어요. 저는 우리 순복음 부평교회를 향한 소망이 뭐냐, 우리 모두가 빛의 갑옷을 입기를 축원합니다. 빛의 갑옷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로 옷 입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가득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찬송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순종하고 어떤 일을 만나도 예수 예수 오직 예수. 아멘. 이게 우리의 능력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했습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가지 않느니라. 내일 동성애 그 현장 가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여러분, 거기에 동성애에 빠지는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이, 예? 악한 영에 이끌리는 사람들이. 근데 그 사람하고 싸우면 안 되고 그렇게 하냐? 그 배후의 역사는 악한 영들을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쫓아내야 되는 겁니다. 그러려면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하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냥 나가서 피켓 들고 있으면 이기는 게 아니라, 그러면 싸움만 날 뿐이고, 이 밤에 기도하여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적 세계에서 변화가 일어나게 해야 내일 악한 것들이 무너지는 거예요. 여리고가 무너지는 거예요. 아멘. 여리고는 언제 무너지냐? 하나님의 때가 되고 하나님의 것이 가득할 때 무너지는 거예요. 내일 우리가 승리의 함성을 지를 수 있도록. 아멘. 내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이 부평 땅의 어둠이 떠나가도록. 예, 이번에 이 동성애 이걸 통해서 어둠을 쫓아내는 걸 배우고, 교회들이 서로 하나가 안 되고 있어요. 교회가 하나 되길 바랍니다. 우리 순복음 부평교회는 사명이 뭐냐? 불을 붙여야 돼요. 아멘. 우리 교회만 부흥하면 안 돼요. 그건 실패예요. 다른 교회 성도 뺏어오면 안 돼요. 부흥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예, 부흥이 일어나가지고 부흥에 불을 붙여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이 밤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분의 마음이 빛으로 가득하기를, 주님으로 옷 입혀지기를, 갑옷을 입으시기를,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밤에 주님을 높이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소리를 크게 지른다고 믿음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 불이 붙어야 됩니다. 우리 안에 생수가 흘러야 됩니다. 원합니다. 원합니다. 그것을 원하는 자에게 선물을 주시옵소서.
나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이제 남은 인생 주를 위해 살도록 하나님, 장례식을 치를 때 사랑하는 성도들이 천국 가는 걸 봅니다. 우리의 인생 남은 날들을 계수하게 하시고 주님 살아서 맞이할 수 있다면 정말 칭찬받는 모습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 밤에 기도의 문을 열어주셔서 어느 때 했던 기도와 달리 하나님 지금까지 어떤 때의 기도와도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하나님 기뻐하시는 성령의 기도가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